가벼운 실수는 허용하라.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말했습니다. 가벼운 실수는 허용하십시오. 완벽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적당한 부주의와 작은 빈틈이 사람의 재능을 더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실수가 전혀 없는 사람은 오히려 시기심의 표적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시기하는 사람은 완벽함 앞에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 불편함은 곧 비난으로 바뀌고 그들은 완벽한 사람의 단점 하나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눈을 번뜩입니다. 그 모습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백 개의 눈을 가진 거인 아르고스를 떠올리게 합니다. 아르고스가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듯 시기하는 자는 타인의 흠을 발견하기 위해 쉬지 않습니다. 시기심은 번개와 같습니다. 언제나 가장 높은 곳을 향해 떨어지고 가장 빛나는 사람을 먼저 공격합니다. 그래서 그라시안은 말합니다. 때로는 용기와 재능을 조금 감춰도 괜찮다고. 그러나 단 한 가지, 지혜만큼은 감추지 말라고 합니다. 지혜는 악의를 꿰뚫어보고 다가올 공격을 미리 막아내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있으면 불필요한 충돌을 피할 수 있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완벽함으로 모든 시선을 끌기보다 가벼운 실수 하나로 시기하는 자의 눈을 흐리게 하십시오. 그 작은 여유가 당신의 명예를 더 오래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지금도 혹시 완벽해지기 위해 스스로를 지나치게 몰아붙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